풀섶나라 방문을 하셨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지난주에 베어놓은 들깨를 털겠습니다. 올해는 기발한 들깨 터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눈치채셨나요? 맞습니다. 오백 리터짜리 물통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예전처럼 자리를 펴고 그 위에 들깨를 털려고 했습니다. 예전 방식은 사방이 터져 있어서 들깨가 사방으로 튀어나갑니다. 손실이 크다는 말입니다. 또 하나는 쪼그리고 앉아서 하는 작업이라 엄청 힘이 듭니다. 이젠 이 물통 안에 넣어서 작은 막대기로 들깨 몸뚱아리부터 털고 막대기를 통 안쪽으로 넣어 또 털어주면 됩니다. 들깨도 튀어나가지 않고 들깨와 함께 떨어져 나간 잎도 치우기 쉽습니다. 장군이와 짧은 스킨십을 했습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은 들깨를 이동시키지 않고 통을 이동시키는 것입니다. 들깨를 이동시키다 보면 들깨가 땅에 떨어지는 손실이 있는데 그 손실을 방지합니다. 통은 끌고 다니기도 쉽습니다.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서서 한다는 것입니다. 서서 하는 것과 쪼그려 하는 작업 중 어느 것이 덜 힘들겠습니까? 당연히 서서 하는 작업이죠. 허리도 덜 아픕니다. 다 털은 들깨는 빈 공간에 두었다가 장가지 파쇄기로 잘라서 거름으로 사용하면 됩니다. 저는 사과나무 밑에 깔아줍니다. 잘 털고 있죠? 냄새는 동영상에서 전해지지 않지만 들깨의 상쾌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냄새가 아니라 향기라고 해야겠네요. 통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의 털기를 마쳤습니다. 양배추 몇 포기를 심었는데 벌레도 많이 먹지 않고 속이 차고 있습니다. 양배추는 위에도 좋고 삶아서 돼지고기 수육을 싸먹으면 최고입니다. 잘게 썰어서 양배추 샐러드를 먹어도 좋습니다. 군침이 도네요.
들깨를 털기가 끝날 때쯤에 통 안에는 들깨가 풍성합니다. 올해는 들깨기름과 볶은 들깨를 자급자족하게 되었습니다. 감자를 수확한 자리에 심은 들깨가 병도 적고 벌레도 덜 먹고 수확량이 이렇게 많네요. 아, 기분 좋다. 내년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재배를 해보아서 검증을 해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공유는 풀섶나라를 더 잘 가꾸는 지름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